자, 오늘 할 거는요. 대망의 부정적분이에요. 진서야, 방해하지 마. 선생님 너 그거 신경 쓰여 지금. 자, 미분의 반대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사실은 이 적분이라는 거는요, 왜 미분의 반대가 되었는가 라고 한다면은 미분은 미세하게 쪼개는 거예요. 미세하게 분할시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적은요, 쌓아서 간다, 쌓을 적자를 써요. 그래서 누적시키는 거예요. 계속 뭔가를 누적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정이란 말을 한번 들어본 적 있어요. 아, 몇 군데 들어보긴 했죠, 사실은. 근데 이거랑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곳이 부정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해요. 방정식은 방정식인데 답의 개수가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의미예요. 적분은 적분인데 뭔가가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뭔가가. 그 뭔가에 대해서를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범위라고 얘기합니다. 쌓으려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쌓아야 된다. 예를 들어 청소하려면 너 저쪽에서부터 저쪽까지 청소해 라는 범위를 줘야 된다는 거야. 맞아요? 근데 부정적분은 그런 범위 따위가 없어요. 첫 번째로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이제 얘기하려고 해요. 두 번째 이야기를. 됐죠? 예를 들어 볼게요. x제곱 미분한 뭐예요? 그냥 2x죠. 맞나요? 근데 x제곱 플러스 2를 미분해도 뭐예요? 2x예요. x제곱 플러스 100억을 해도 뭐가 돼요? 미분하면 2x예요. 뭘 하든 2x예요. 숫자가 오는 거는요. 맞아요? 그럼 반대로 돌아가는 건 어떻게 될까요? 반대라고 생각한다면 도대체 2x는 적분을 통해서 어디로 가야 돼? 라고 질문해 버릴 수 있는 거야. 그때 이야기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는 거야. 누구? 얘 원래 얘의 태생은 x제곱을 미분해서 왔는데 근데 뒤에 상수 부분은 내가 잘 모르겠어. 내가 잘 모르겠어. 맞잖아. 뭘 미분해서 왔는지 모르니까. 어떤 숫자에 대해서 미분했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뒤에 적분상수라고 얘기합니다.
적분상수. 옛날에 한때 유행했던, 유행은 아닌데요. 학과별 고백법이라는 게 있었어요. 보신 분들은 있겠지만은 수학과의 고백법이래요. 내 마음을 미분하고 적분하면 적분상수가 생겨. <laughs> 이딴 거, 아니 우스갯소리라고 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은 적분하면 항상 뭐가 생겨야 된다는 거야? C가 생겨야 된다는 거야. 뭔지는 몰라도 말이야. 태생은 태생대로 지켜야 돼. 태생은 태생대로 지켜야 돼. 하지만 뭐가 생긴다? 상수가 생긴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야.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함수, 미분된 함수를 적분하겠습니다라는 표현을 어떻게 적을 거냐면, 적분하겠습니다의 표현을 어떻게 적냐면 이제 이 기호를 적어요. dx라고 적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이거? X에 대해서 미분할 때도 x에 대해서 y를 미분합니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처럼. 이 기호는 뭐냐면요, 영어로는 integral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S 있죠, S. 그 옷걸이 아니에요, 이거. 그쵸? 뒤에 거는 그런 거 아니에요. S를 위에를 잡아 짠 거예요. S를 잡아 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얘를 적분하면 뭐가 된다고? 원래 얘 모티브가 누구야? 라고 한다면 fx를 미분해서 왔다는 거야. 역과정이야. 지금 생각하는 건 이제 역과정이야. 반대 과정을 생각하는 거야. 미분에 이제 익숙해졌다면 그거에 반대로 생각한다는 거야. 그래서 플러스 c를 꼭 붙여줘야 돼. 이걸 뭐라고 한다고? 적분상수라고 얘기를 한다고. 근데 뭐가 안 정해졌다고? 얘는 범위가 정해지지 않았고, 첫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이 상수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야기를 한다는 거야. 부정 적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혹시 여기까지 궁금한 게 있어요? 됐어요? 혹시? 그럼 생각해보자 이거야. 생각해보자. 어떤 상수를 적분하면 누굴까? A라 할게요. 그냥 쉽게. ADX 하면 뭐가 될까 이거야. X에 대해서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얘 누구에서 미분당해서 왔냐 이거야. 얘 누구한테 미분당해? 사실은 AX야. 1차 함수 미분하면 내가 기울기만 나온다라고 얘기했잖아. 됐어요? 그래서 여기 뒤에다가 C를 붙여서 이런 형태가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integral x의 n제곱 dx는 누구예요? 누굴 미분해야 n제곱 돼요? 이 질문이야. 누구를 미분해야 돼? 사실 이거보다 높은 차수를 미분해야 돼. 높은 차수. 됐어요? 높은 차수 미분해야 되는데 얘 미분하면 사실상 어떻게 나와? n 플러스 1 x m제곱 이렇게 나온다고. 그럼 얘가 없어져야 돼. 여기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선생님 이거 외워야 돼요? 자동으로 외워질 겁니다.
이유는 존나게 쓰니까요. 그 다음부터는. 미안해, 이런 표현, 식상한 표현 써서. 그쵸? 이렇게 될 거다. 예를 들어 줄게요. integral x세제곱 2x제곱 x dx 이렇게 돼 있어. 예를 들어 얘 누구한테서 미분당해서 올까? x 4제곱이 모티브야. x 4제곱 미분당해서 올 거라는 거야. 일단 적어놔. x 4제곱, 얘는 x 세제곱, 얘는 x제곱에서 올 거야 라고 얘기를 할 거라는 거야. 미분당해서 올 거라고. 근데 얘 원래 미분하면 누구야? 4x 세제곱. 근데 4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 그래서 4분의 1을 붙여준다라는 의미야. 얘 미분하면 뭐야? 3x제곱. 근데 3도 없지만 2가 생겼다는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3분의 2 해주면 미분하면 얘 돼요. 얘는요, 미분은 2x예요. 맞아요? 근데 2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 그러니까 2분의 1 붙여준다. 그리고 꼭 누구 붙여달라? 적분상수 C를 붙여달라. 역추적이야, 지금부터 하는 건. 그럼 봐봐. 미분한 친구를 적분하면 누가 나온다는 거야? 원래 그대로에 상수 C를 붙였다는 거야. 이 표현을 어떻게도 쓰냐면 이렇게도 쓴다는 거야. integral d dx fx dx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분했습니다. 이거 f prime이야. 다른 말로 f prime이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그대로 더하기 상수 c가 나올 거라는 거야. 그런데 이 순서를 살짝 바꿔버리면요. 적분을 먼저 진행을 하게 되잖아요. 됐죠? 적분을 진행하면 뭔지 몰라. large fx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됐죠? 플러스 c였어요. 이것을 어떻게 해달라는 거야? 앞에서 미분 쳐달라는 거야. 미분치면 뭐가 돼요? c는 없어져요. c는 없어져요. 맞아요? 이거에 대해서 미분만 생겨요. 이거의 미분이 뭐야? 원래 그대로야. 원래 그대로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아, 적분한 친구를 미분하면 그대로구나. 적분한 친구를 미분하면 그대로구나. 하지만 미분한 친구를 적분하면 그대로는 그대로지만 누가 더 붙어야 되는 거야? 마지막 적분으로 끝났잖아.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된다는 거야. 다른 말로. 이거는 그냥 말장난이야. 이거야. 말장난이야. 이거야. 뭐 다른 게 있나 이거야. 그럼 적분을 계산 어떻게 할 겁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잖아요. 적분 계산 어떻게 할 겁니까? 그쵸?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제 메인으로 다뤄볼까 합니다.
예제 1번입니다. 잠깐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적분 설명 끝났어요? 아니요, 기본만 한다 했잖아요, 오늘. 됐죠? 오늘 딱 기본만 할 거예요. 제 목적은 두 개밖에 안 할 거예요. 예제 1번과 2번밖에 안 할 거예요. 됐어요? 자, 예제 1번 문제 보시면요. integral 첫 번째 문제 4x 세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3x 제곱 마이너스 4 dx를 구해달래요. 결국 이거 구해달래. 결국 이거 구해달래. 됐어? 그럼 연습해보자고. 우리 연습해보자고. 어떻게 된다고? 얘 모티브들을 생각해보자고. 모티브들. 알겠죠? 누구를 미분해서 왔을까 생각해보라는 거야. 그건 항상 한 차수 위야. 무조건. X 4제곱에서 왔을 거고 x 세제곱에서 왔을 거고 얘는 상수의 모티브는 항상 1차식이에요. x에서 올 겁니다. 그러면 얘 미분하면 원래 누구야? 4x 세제곱이잖아요. 그대로네요. 안 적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티브가 미분한 뭐야? 3x 제곱이잖아. 맞아요? 그대로네. 안 적어도 되겠네. 이렇게 적어달라는 거야. 근데 얘 미분하면 원래 뭐야? 1이야, 1. 근데 누구 맡아달라? 마이너스 4 달라. 맞아요? 마이너스 4 붙여달라 이거야. 됐어요? 그리고 뭐 붙여달라? 적분상수 C. 저처럼 푸시면 되는 이제. 역과정이야, 역과정. 지금 우리 하는 거 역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초반에 조금 힘들 수는 있는데 앞에 도함수 활용보다 쉬워. 미리 얘기할 수 있지만 도함수 활용보다 훨씬 쉬워. 얘가. 두 번째 문제 보시면 integral fdx가 있는데 fxdx가 있는데 이 친구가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라고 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 됐지? 근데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가는데 어디서 많이 보던 식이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식이야. 이거 딱 보자마자 알아야 돼. H1, H1 어디서 많이 봤어? 미분 계수. 미분 계수였단 말이야. 이게 미분 계수 정의란 말이야. 꼭 기억해달라고 했던 거야. 그래서 적분이 또 나올 거라 얘기했잖아 내가. 얘가 뭐라는 거야? F prime 1이라고. F prime 1이라고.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러면 얘 적분한 친구를 나 뭐 할 거라는 거야? 미분 때릴 거라는 거야. 됐어요? 적분한 친구 미분 때릴 거라고. 적분한 친구를 미분 때리면 누구 나온다? 그대로 나온다. 그거 쓸 거라는 거야. 이 원리가 이거에서 쓰는 거야. 그래서 이 식을 미분하게 되면 small fx는 으로 시작할 거야. 미분해. 천천히 미분해. 이거야. 3x 제곱 2x 1 이렇게 될 거야. 근데 내가 구하는 거는 한 번 더 미분한 친구에 대해서 얘기해야 된다는 거야. f prime 1이니까. 그래서 미분하게 되면 어떻게 돼? 한 번 더 미분하게 되면 6x-2가 될 거라는 거야.
끝이야. 결론은 뭐야? 내가 먼저 무엇을 하는가, 제일 나중에 누구인가에 따라서 바로 답이 나올 수도 있고 힘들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야. 사실 여기서 fx 찾아도 돼. 어떻게? 세제곱 되려면 x제곱이 있어야 되겠네. 이렇게 해서 역으로 또 가보라는 거야. 언제 그걸 다 해. 사실. 됐지? 결국 그 과정이 이 과정이야. 똑같은 과정이야. 알겠지? 적분한 친구 미분하면 내용물 그대로 나오는 거야. 알겠지? 내용물 그대로 나오는 거야. 알겠어? 자, 예제 2번은요. 왜 하려고 하냐면요. 선생님이 안 배웠잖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됐죠? integral이란 기호는요. 자, 이거는 미적분입니다. 나중에는 뭐 수투에 합류하지만 나중에요. 여러분과 전혀 관계없어요. 왜? 3년 뒤니까요. 됐죠? 전혀 상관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 integral의 기호는 미적분에서는 지금 배웁니다. 나중에 limit와 시그마의 전유물이에요. 합쳐졌다는 의미야. 근데 시그마의 성질은 뭐야? 덧셈, 뺄셈, 실수배만 돼요. 덧셈, 뺄셈, 실수배만 돼요. 근데 limit는요. 수렴하는 수열에 대해서, 수렴하는 함수에 대해서 라고 한다면은 덧셈, 뺄셈, 실수배뿐만 아니라 곱셈, 나눗셈까지도 허락을 해요. 근데 분명히 두 기호가 합쳐졌단 말이야. integral은. 합쳐졌으면은 합집합으로 가야 되면 안 돼. 왜? 시그마와 limit의 공통을 가져왔기 때문에 내가 만들어진 거야. 그럼 공통이면은 이거 세 개인 거야. 그래서 integral도 덧셈과 뺄셈은 상관없어. 합쳐도 되고 분리해도 돼. 그런데 누군 안 돼? 곱셈, 나눗셈 절대 안 돼. 알겠어? 즉 integral fg가 나와 있어. 그게 integral f 곱하기 integral g 하면 안 된다고. 이건 절대 안 된다고. 이해가 되겠어요? 이해가 되겠어요? 그래서 2번 문제를 보려고 하는 거야. 2번 문제 보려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야. 첫 번째 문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integral x 플러스 2분의 x 세제곱 dx 플러스 integral x 플러스 2분의 8 dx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거에 대해서 나 얘기해보고 싶어. 분명히 뭐로 이어져 있어? 덧셈으로 연결돼 있어. 덧셈이면 어떻게 할 수 있다고? 한 번에 적을 수 있다라는 거야. 한 번에 적으면 x세제곱 플러스 8인데요. 자, 곱셈 공식 모르면 이제부터 안 됩니다. 그래서 x 플러스 2가 되고요. x 플러스 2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 dx가 되면서 약분이 되는 거예요. 약분이 되면서 integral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 dx를 해달라는 얘기고, 원위치 생각해보자. 원위치. 됐어요? 누구를 모티브로 왔을까? 얘는 세제곱에서 왔을 거야. 세제곱에서 왔고 제곱에서 왔고 1차에서 왔고 c는 꼭 붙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근데 얘 미분하면 3x 제곱이야. 3이 없어. 그러니까 3분의 1 붙여달라 이거야.
얘 미분하면 2x. 맞아. 근데 부호가 있네. 마이너스. 1차 미분하면 4 나와야 돼. 그냥 앞에 4 붙여주면 돼. 이거야. 이렇게 마무리 치시면 돼요. 생각보다 쉬워. 적분 초입은. 아, 참고로 이걸 알아야 정적분을 해요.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진도를 억지로 좀 나간 이유는 뭐냐면 연습 조금만 해보라고. 내가 프린트 준비했어. 24문제 정도 <laughs> 준비를 좀 했어. 만약에 미분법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 적분법 먼저 해보세요. 다음 시간 적분으로 계속 나가니까. 됐죠? 자, 두 번째 문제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마무리. 아, 발음도 이제 안 나와요. 자, integral 루트 x 마이너스 2의 제곱 dx 더하기 integral 루트 x 마이너스 맞니? 그러네. 플러스 2의 제곱 dx. 순간적으로 외웠지만 혹시나 해서 다시 본 겁니다. 이런 문제는요, 전개하세요. 전개 정도는 가능하시잖아요. 그쵸? x제곱 마이너스 4 루트 x 플러스 4 x제곱이 아니라 x죠. 미안합니다. 루트 제곱하니까 그냥 x가 나와야 되죠. X 플러스 4 루트 x 플러스 4 이렇게 해버리면 두 개 뭐 해달라? 더해달라. 더하면 뭐가 돼? 2x. 없어져. 더하면 뭐가 돼? 8. 이거를 뭐 해달라? 적분해달라. 적분해달라. 그럼 또 생각하는 거야. 누구? 너 x제곱에서 모티브가 됐고 너는 x에서 모티브가 됐을 거야. 너는 상수 꼭 붙어야 돼. 또 생각하는 거야. 미분하면은 2x. 그대로인데? 안 적어도 돼. 얘는 8에서 올 거라는 거야. 적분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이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억지로 진도 나갔지만 좀 미안하지만 알겠죠? 숙제는 오늘 드리는 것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